안녕하십니까. 기흥역 더샵의 더샵 부동산 대표 박병희입니다. 자, 오늘은 기흥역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를 한번 보러 왔는데요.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에서도 가장 많은 타입인 팔십사 에이 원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사 에이 원 타입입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신발장들이 있고요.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 출근하실 때 한번 매무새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거울도 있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이쪽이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을 보시면 역시 거울장 보통 있고요. 욕조로 되어 있고요. 네, 일반적인 화장실 구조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 첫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그마하지만 굉장히 쓸모있고 유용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옆에 선반까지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고요. 창문은 기본적인 우리 일반 창문이고 여기에 기본적인 우리 전등이네요. 자, 다음 방으로 한번 이동하시죠. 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인데 앞에 있었던 방하고 조금 차이가 나요. 그리고 붙박이가 없다 보니까 약간 넓어 보이기도 합니다. 예, 하지만 방향은 같은 방향이고요. 여기가 판상형 구조 포베이다 보니까 전부 다 남향 같은 곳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거의 정남향 같은 남서향이에요. 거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거실인데요. 냉장고는 우리가 보통 규격 사이즈를 놓기 때문에 리터가 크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많이 나오는 정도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일반적인 팔십사 에이 타입의 판상형 구조의 거실과 주방이 같이 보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거실 창뿐만 아니라 부엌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 양창으로 맞바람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센트럴 푸르지오의 또 가장 장점이자 괜찮은 게 이 팬트리라는 곳인데요. 뭔가를 많이 숨겨놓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여러분들 김치냉장고 있으신 분 거기 같이 넣을 수도 있고요. 김치냉장고가 요새는 스탠드형도 나오고 일반형도 나오는데 선반을 좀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어떤 형태이든 다 넣을 수 있고 안쪽에 플러그도 있어서 김치냉장고를 노출시키지 않고 완전히 닫아놓을 수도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 자리가 이제 식탁 자리가 될 건데요. 식탁에 대한 등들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해서 주부들이 음식을 조리할 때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디귿자형 부엌이라고 해서 밑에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놓는 거 다 있지만 이쪽에서 해서 여기로 바로 옮기는 양쪽으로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주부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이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 주방 티비들 많이 있죠. 근데 잘 보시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도 전부 수납이고 이 안쪽이 전부 수납이어서 수납 공간은 굉장히 많이 있는 곳입니다. 다용도실을 열어보시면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데 선반을 올릴 수 있는 구조인데 선반을 지금 빼놨어요. 왜냐면 건조기까지 같이 쓰는 세대들이 두 개를 같이 올리잖아요. 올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위에를 비워놨습니다. 안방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안방은 two in one으로 달아서 아마 여기 벽걸이 티비가 있었던 것 같은데 시스템 에어컨을 다 단 집들도 있어요. 그런 집들은 이제 천장에 달려 있고요. 건조기가 있으면서 바깥쪽으로 유일하게 있는 발코니입니다. 이 건조대는요, 자동으로 이렇게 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위에 건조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급한 빨래 여러분들 있을 때 있죠. 왜? 내일 바로 입고 가야 될 경우 그때 건조기를 켜시면 여기 있는 빨래들이 쉽게 마르는 그런 게 있고요. 이쪽은 화재 대피 공간인데 많이들 사람들이 창고로 쓰시죠. 센트럴 푸르지오의 팔십사 에이 타입의 가장 장점은요, 바로 이겁니다. 숨겨진 알파룸이요. 옷장으로 쓸 수도 있고요. 이 문이 열리는 순간 여기는 닫혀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보안이 되겠죠. 그래서 외부에서 여기를 볼 수 없다라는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이기도 하고요. 부부 욕실은 욕조가 아니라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여기에 또 다른 공간이 나타나는데 이게 알파룸이에요. 옷장으로도 쓰기도 하고요. 서재로 쓰시기도 하고요. 또 다른 방으로 쓰시기도 합니다. 이 방은 문이 슬라이딩 도어예요. 슬라이딩 도어라서 은근히 효율성이 좀 높고 굉장히 활용하기 좋은 방이 이 방입니다. 저 스탠드는요, 탈착이 가능해서 다 빼버리고 거기다가 옷장을 맞출 수도 있어요. 굉장히 유용한 공간입니다. 팔십사 에이 원 타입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가 거의 이 방 때문이라고들 그래요. 그래서 센트럴의 팔십사 에이 원 가장 안쪽에 있는 은밀한 부분입니다. 여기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센트럴 푸르지오였습니다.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앞에 있는 게 더샵 아파트예요. 이번엔 더샵에 가서 더샵 아파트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샵으로 왔습니다. 아, 그냥 순간이동했어요. 괜찮죠? 자, 더샵은 삼십 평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삼십오 평도 구조가 거의 비슷하고 팬트리하고 알파룸이 있냐 없냐 그 정도 차이인데 바로 삼십 평 소개해드립니다. 자, 더샵 삼십 평은 구조가 아까 봤던 센트럴하고는 비슷합니다. 한번 보시면 여기가 팬트리 구조로 돼 있어요. 디귿자형으로 살짝 있기 때문에 좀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자, 센트럴하고 다른 점은요, 여긴 중문이 기본 포함되어 있어요. 중문이 다 모든 옵션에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 이 현관에서 들어오는 바람도 무시 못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얘가 다 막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복도 쭉 따라오시면요, 끝방부터 갈 건데 복도가 보통은 어둡잖아요. 근데 여기는 창이 달려 있어서 복도가 어둡지가 않아요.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이 작은 방인데요. 센트럴하고 비슷하죠. 붙박이가 달려 있습니다. 옆에 선반 있는 거나 이쪽 거울 있는 거나 이런 스타일도 비슷한데 더샵의 칠십이 비 타입 중에 가장 좋은 장점이 양쪽으로 창이 달려 있다는 건데 이쪽도 채광이 되고 이쪽도 채광이 되는데 이 정면이 바로 남향이에요. 그러니까 남동도 들어오고 남서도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방이 끝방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밝은 방이라는 거예요. 좋은 점이고요. 다음 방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이쪽은 두 번째 방인데요. 아무래도 옆방이 있으니까 양창 구조로 될 수는 없지만 흔히 말하는 뻥view라고 하죠. 햇살이 너무 잘 들어와서 이렇게 밝습니다. 아까 옆방하고 거의 동일해요, 면적이. 근데 이게 없어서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깥을 보시면 굉장히 view가 그냥 환상이라는 게 보일 거예요. 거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이 삼십 평인데 별로 좁아 보이질 않아요. 삼십오 평하고 차이가 있다면 이 부분에 이제 알파룸이 있거나 팬트리가 있을 건데 여기는 없다는 게 좀 단점인데요. 그만큼의 평수가 빠진 게 삼십 평이에요. 냉장고하고 수납장이 있는데 김치냉장고로 쓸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선택으로 돼 있어요. 스탠드형 김치냉장고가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길게 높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냉장고 사이즈는 이 사이즈는 표준이에요. 다 똑같아요. 다만 리터수가 차이가 나면 앞으로 튀어나온다는 점인데 이게 너무 큰 리터수면 튀어나오겠죠? 이 통로가 조금 좁아 보일 수 있다는 거, 그 차이점이 있고, 센트럴처럼 똑같이 아일랜드형으로 생겼어요. 위와 아래가 전부 수납으로 되어 있으며 판상형 구조 딱 아시죠? 양쪽에 통풍이 잘 된다는 거. 이쪽을 보시면 이제 더샵만의 특징이 나와요. 기흥역 여섯 개 단지 중에 다용도실에 싱크대가 또 있는 곳은 더샵밖에 없어요. 빨래판 같은 게 여기 아예 딱 배치가 돼 있어서 너무 사용하기 편하게 돼 있거든요. 엄마들이 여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세탁실을 놓아도 위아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건조기까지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일반 식탁이 들어간다면 이 자리가 이제 아이들 도서도 놓고 또 장식장으로도 활용하는 곳인데 위에도 수납, 밑에도 수납, 여기도 수납, 이 안에도 다 수납입니다. 다만 일반적인 칠 위는 문은 없어요. 이렇게 닫아놓으니까 안에가 안 보이잖아요. 지저분한 거 넣어놔도 가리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안방입니다. 이쪽에 부부욕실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닫아놓으면은 사생활이 보호가 되죠. 붙박이장을 만들어도 되겠지만 여기에도 기본적으로 장이 있어요. 여성분이 주로 활동하는 화장대가 되겠습니다. 공간이 분할이 돼가지고 조그만 것들 이렇게 딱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건조대가 이렇게 천장에 있는데 다 전동으로 작동하는 자동 시스템이에요. 건조기가 있어서 급한 빨래는 쫙 말릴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이쪽은 역시 피난 대피구역인데 아마 창고로 활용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백이동이다 보니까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자동차가 달리는 도로가 있고요. 남서 view가 굉장히 좋은 view로 사람들한테 손꼽히곤 합니다. 더샵에서 삼십 평 한번 알아보셨어요. 삼십오 평하고 구조는 거의 비슷하고 세 식구 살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곳입니다. 자, 오늘 센트럴하고 더샵 집안 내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사 년 차밖에 안 돼서 오래된 티는 나지 않거든요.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 기흥역의 더샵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샵 부동산 대표 박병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